공간정보 기술과 함께하는 마법같은 구조작전.
주변의 모든 것이 지도에 표현된다고?
어! 저기 사람이 쓰러졌어요.
비켜주세요. 제가 심폐소생술을 시작할게요. 제세동기가 필요해요. 자동 제세동기가 있으면 더 빨리 회복시킬 수 있어요.
그게 어딨죠? 제가 제세동기를 찾아볼게요. 공간정보 연구통합 플랫폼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. 제세동기가 삼 번 출구 근처에 있군요. 제가 금방 다녀오겠습니다. 제세동기 가져왔습니다.
네, 바로 연결하죠. 제세동기 충격을 가할 겁니다. 모두 물러나세요.
다행이에요. 호흡이 돌아왔어요.
다들 수고하셨어요. 이제 일일구가 곧 도착할 겁니다. 빠르게 제세동기를 찾아준 덕분에 살릴 수 있었어요.
아닙니다. 저도 공간정보 연구통합 플랫폼으로 검색해서 찾은걸요.
우와, 그런 게 있었나요? 저도 나중에 활용해봐야겠네요.
무슨 일을 하시는데요?
소방관인데 퇴근 중이었어요.
아, 역시! 공간정보가 미래를 바꾼다.